와, 오늘도 얘들이 이호투망을 기다리고 있네요. 오래간만에 왔더니만 이호투망이 투망치는 모습을 보려고 왔나? 와, 뭐 잡았나봐. 뭐 없을 것 같더니만 뭐 튀는데? 역시 이호투망 실력은, 어머, 뭐 잡았다. 무시할 수 없습니다. 뭐 잡은 것 같은데 나가버렸나? 오, 잡혔다, 여보. 와, 많이 잡았다. 와, 역시 이 허, 허 벌판에 저 작은 그물로 고기를 잡아낸다는. 어휴, 크다 크다. 딱 횟감으로 좋네. 하나는 생선가스 하고 그러면 되겠네. 아, 모처럼 회를 먹겠습니다. 야, 이거 횟감이네. 횟감, 횟감은 너무 커도 맛이 없어요. 이 정도면 딱 좋아요. 저거는 생선가스를 하세요. 해 뜨고 생선가스하고. 날씨는 흐릿하지만 정말 평화롭습니다. 바다 물 내려가는 소리 너무 시원하죠? 가진 건 없어도 이런 게 행복이 아니겠습니까? 소풍 나온 인생 신선처럼 놀다가 갑시다. 고기를 잡았습니다.